안녕하십니까, 충전 웃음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께 제가 평소에 한 가지 느꼈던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보통 그 횡단보도 있잖아요. 횡단보도에 보면은 남성분들은 잘 안 그러시는 것 같은데 여성분들이 횡단보도를 건널 때 특히 뭐 아주머니들이나 하여튼 딱 할머니들이나 보면은 보통 길 건널 때 우리 어떻게 해야 됩니까? 왼쪽 오른쪽을 차가 오나 안 오나 잘 살피고 걸어야 되는데 막 뭐 차가 오고 있는데도 뭐 막 그냥 뛰어가시는 분들 계시고, 그리고 그냥 한쪽만 차가 오고 있는지 양쪽을 다 봐야 되는데 한쪽만 보시고 그냥 막 가시는 분들이 계세요. 저는 솔직히 어... 뭐 바쁘셔서 그럴 수도 있고 하겠지만 저는 이해가 좀 안 돼요. 그런 거 같은 경우는 일단은 제일 중요한 게 안전이잖아요. 안전. 안전이 중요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 항상 길 건너실 때 차가 오나 안 오나 왼쪽, 오른쪽을 꼭 잘 보시고 건넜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이렇게 한쪽만 확인하고 건너시는 분들 이해가 안 되시고, 확인도 안 하시고 차가 오는데 그냥 냈다 그냥 건너시는 분도 이해가 안 가요. 그러다가 사고 납니다. 그러다가. 여러분, 우리 생명은 소중합니다. 우리 안전, 안전, 항상 안전. 아시죠? 횡단보도 건널 때 차가 오나 안 오나 왼쪽, 오른쪽 잘 살피고 건넙시다.